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이월 십구일 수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일 절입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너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된다는 것은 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제자됨이라고 하는 것들이 어떤 부르심인지 좀 묵상해 보고요. 이것을 통하여 우리 자신들의 행보는 진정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따름일까 분별해 보려고 합니다. 아니면 단순히 무리로서의 관심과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라는 것에 대한 단순한 관심, 아니면 어떤 기대, 그러다 보니까 나 중심적인, 나에 의해서 내가 원하면 예수의 관심도 가져보고 기독교적인 신앙행위도 해보고 또 그런 것들이 좀 식어지면 안 하고, 그래서 결국 뭐 열심을 내고 안 내고의 모든 기준이 입금이 우리들 자신에 의해서 주도되는 것인지, 아니면 오늘 본문처럼 예수님이 주도적으로 이끌어 주셔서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이라는 것도 요구받고 또 순종해 보았더니 겸손히 그로 말미암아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이전과 달리 도대체 예수가 누구시길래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을 것 같은 이러한 놀라운 은혜 또는 능력을 또 사건을 경험하게 되는가를 통해서 그런 경험도 갖게 되고, 직접 경험을 하든지 아니면 한 다리 건너 간접적인 경험을 하든지 결국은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이 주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 의해서 발생한 그 놀라운 것을 보고 병도 나을 수도 있고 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그것들 때문에 이전에 단순히 선지자라든가 뛰어난 종교인이라든가 좋은 말씀을 주시는 어떤 분으로만 생각했던 그런 기대를 가졌던 예수님에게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 아니라면, 하나님께로 오신 자가 아니라면 우리와 구분된 그런 분일 수밖에 없는 그런 분이라는 것들을 느끼는, 경험하는, 그러다 보니 예수에 대한 경외심, 하나님께 대해만, 거룩하신 하나님께 대해만 가져야 할 그 경외심을 육신의 눈으로 보면 우리와 똑같은 그런 사람의 모양, 또 인간적인 이력이나 출신 성분을 보면 우리보다 나을 것이 없는 갈릴리 나사렛이라고 하는 촌동네에 그의 부모가 목수의 일을 하는, 또 그의 형제들도 별 볼 일 없는 그러한 존재들인데, 그래서 그런 배경이나 이런 걸 보면 우리보다 특별할 것이 오히려 없는 그런 분이었는데, 소문을 듣고 그래도 뭔가 뛰어난 부분이 있다고 해서 와봤지만 그 전에까지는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뭔가를 주도적으로 경험하게 하고 요구하게 해서 하게 된 그 경험을 직간접적으로 하게 되었는데, 그것을 통해서 예수가 전혀 다르게 다가오는 하나님의 거룩한 분으로서 느껴지기에 경외심 때문에 지금까지의 예수님을 바라봤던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우리의 마음이, 자신의 마음이 오늘 우리 앞에 놓여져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 예수님에게 합당하지 않은 마음임을, 그것이 가져다 준 죄책감 또는 합당하지 않은 마음에서 나오는 고백으로서 우리가 여태껏 당신을 제대로 바라보고 합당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죄인이다. 지금까지 당신에게 합당하지 않는 그러한 마음으로 시선으로 바라보았다. 그런 우리들이니 우리가 감히 당신에게서, 그런 우리에게서 당신이 베푸는 이 놀라운 손길을 우리에게 합당하지 않다. 당신을 따르는 자로서 우리는 합당하지 않다. 우리의 모든 지식과 당신에 대한 그리고 우리의 중심이, 그러니 떠나달라. 우리는 죄인이다. 이게 다 이 사건을 통하여 예수에 대한 시선 바뀌었기 때문에. 그게 핵심 뭐냐? 경외심인 거야. 일반 사람이 아닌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만에게서만 느끼는 그 경외심을 오늘 이 본문에서 시몬 베드로와 함께 경험한, 또 함께 어부의 일을 하는 우리가 아는 그 제자들, 나중에 제자가 되는 그런 자들이 이날 경외심을 느낀 거죠. 그 경외심이 만들어낸 현상이 바로 본문에 있는 것처럼 우리는 죄인이다. 떠나달라. 우리가 합당하지 않다. 지금까지 당신을 바라본 이 모든 것들이 지금 보여주신 그 영광, 그 거룩을 생각할 때 우린 지금까지 당신에게 합당하지 않게 행했다. 그럼 우리가 무슨 당신을 따르는 그러한 사람일 수 있겠는가? 떠나 합당하지 않다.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히려 아니다. 오늘은 고기 잡는 경험을 했지만 나는 너희를 사람을 건져 올리는 그러한 인생으로 나를 따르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됐다. 그러면 이제 준비되었구나. 나를 따르라. 제자로 부르시는 모습을 보고 제자들은 그런 예수를 만 바라보면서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오직 그 부르신 예수님을 의지하여 따라 나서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제자로서 부름받게 된 모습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과연 예수님 주도적으로 이끄시는 손길 속에서 내 스스로 나 중심적으로 바라보며 내가 가진 경험과 생각 속에서만 움직이며 반응했던 그런 우리의 반응 속에 비춰진 예수님은 기대는 했지만 하나님께로 오신다고 하는 그 경외심과 그 영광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지식은 있었지만 사실은 마음 중심에서 예수를 그런 분으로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이죠. 왜? 나 중심적으로만 거리감을 두고 따랐기 때문에.
그러나 제자로의, 아, 나도 이제 제자로서의 발걸음을 디뎌야 되겠다, 아니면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다 라고 느낀다면 내 주도적인 관계성이 아니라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걸 듣고 있는 우리에게 육신으로는 여기 계시지 않지만 성령께서 주시는 음성 속에서 성령이 우리를 네가 들은 말씀을 깨닫게 해주고 또 그 말씀을 적용하는 내 삶의 현장에서 내 경험과 지식이 아닌 주님이 그렇게 말씀했기 때문에 그 일을 하라는 요청을 받는 경험을 우리가 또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신 그 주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의지하여 내 실생활의 삶에 그 일을 순종함으로 말씀에 순종하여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우리도 놀라운 경험, 그 일로 인하여 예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는, 우리와 같은 몸을 입고 있다 해서 그 수준에서 괜찮은 분이 아니라 범접할 수 없는 거룩한 분으로서 느껴지고, 그러다 보니 지금까지의 예수를 믿는다 따른다고 했던 모든 것들이 죄스럽게 다가올 때 우리는 합당하지 않다고 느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우리 보고 나를 따르라고 할 때 그 예수의 말씀이 영광스럽게 느껴지고 순종하여 따를 때 우리도 제자의 발걸음을 제대로 움직이게 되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러니 우리 자신을 분별해 보십시다. 우리는 과연 제대로 제자로의 부르심을 받아 따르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시작했는가? 아니면 아직도 내 주도적으로 내가 가까이 가고 싶으면 가까이 가고, 내가 말씀 듣고 싶으면 듣고, 또 좀 멀어지면 멀어지고 싶고 하는 것인지. 괜찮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크고 작은 하나님 주도, 주님 주도의 부르심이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 그 부르심을 들을 때 오늘의 이 본문의 제자의 부르심을 기억하시고 그 부르심에 응한다면 우리도 분명히 하나님을 경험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사람이 아닌 거룩하신, 경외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경험하게 되고, 또 그 속에서 이전과 다른 변화된 따름을, 우리도 제자된 합당한 따름을 가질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올 한 해는 이러한 제자로서의 따름에도 변화가 일어나서 진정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신앙의 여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에도 변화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내 주도적인 따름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파생된 부르심과 요청에 또 순종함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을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우리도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만나 예수를 경외하는 마음이 자리 잡게 하여 주옵소서. 그분이 부르심에 순종할 때 우리도 참된 제자로서의 발걸음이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